일러스트레이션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분야의 작업을 하고 있고, 소나기 놀이터라는 그림책에 그림을 그린 황로우입니다. 소나기 놀이터라는 그림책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소나기 내리는 날 빗방울들만의 비밀스런 이야기를 담은 책이고요. 잠자는 풀씨를 흔들어 깨운다든지 모래알로 공기놀이를 한다든지 하는 박성우 시인님만의 표현이나 제가 그린 청량한 비오는 풍경들, 빗방울들마다 짓고 있는 표정들을 살펴보면 더 즐겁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이고, 비오는 날을 좋아하시거나 혹은 비오는 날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좋은 책입니다. 박성우 시인님의 글을 처음 받아봤을 때 바로 그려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고요. 박성우 선생님도 제 그림을 좋아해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글과 그림의 방향성도 공유하고, 그림은 글에 맞춰서, 글은 그림에 맞춰서 같이 만들어 나가는 작업 방식이 특별하고 좋았습니다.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된 건 2017년 소목장 세미에서 주최했던 행사 포스터를 그리면서부터였는데요. 지인분들끼리 모여서 마켓 형태의 행사를 여시는 거였는데, 다른 직업을 생각하고 있던 중에 마지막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자고 생각이 들어서 이 행사의 포스터를 제작해드려도 괜찮겠는지 제가 먼저 제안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좋을 것 같은 그림이 아니라 좋아하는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재미공작소라는 공간에서 기묘세계라는 제목을 짓고 제가 가진 상상력과 창의력으로 같이 뭔가를 해보는 그런 커리큘럼을 제안을 해주셨었어요. 살아있는 종이라고 해서 보통은 사각형 안에서 그림을 그리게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원형이 될 수도 있고, 종이를 찢어서 구멍 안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입체적으로 만들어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제한되지 않은 방식의 그림을 그리는 수업이 끝나고 나서 그림을 정말 자주 그리고 있다, 채색 도구를 이번에 구입했다, 그런 메시지를 많이 받았었어요. 저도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모두 그려드립니다라는 프로젝트명을 짓고 제가 정한 주제를 드리고 그 주제에 한정한 그 댓글 중에 제가 그림을 그려드리는 그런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멈춘 휴가라는 주제를 드렸었어요. 그때가 미세먼지가 정말 심한 시기였거든요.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는 고양이들만 있는 섬에서 시원한 맥주를 마시고 낮잠을 자고 싶은, 제가 그리면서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도 그림을 받으신 분들도 굉장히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고맙다는 이야기를 들은 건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림이 굳이 필요하지 않은 분야에도 그림을 그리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림을 그리면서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는 게 언제인지 생각을 해봤었는데, 제 그림이 길을 다니는 사람들 머리 위에 간판으로 있는다든지 어떤 분의 방에 걸려 있다든지 제 그림이 들어간 옷을 입는다든지 물건을 사용하는 모습을 볼 때더라고요. 많은 분들의 일상 속에 스며있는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프리랜서다 보니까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도 않고 평일 주말이 정해져 있지도 않아서 스스로를 혹사시키기가 쉬워지더라고요. 회사를 다니는 것처럼 아침 출근 시간부터 일을 시작하고 저녁 퇴근 시간까지 일을 마무리하고 주말에는 꼭 쉬어간다든가 하는 룰을 만들고 그 룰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명상은 일하기 전에 주변을 정리를 해놓고 눈을 감고 5분 정도 있다가 시작을 하는 정도, 그 정도를 실천을 하고 있는데 깨끗한 상태로 일을 시작하고 오래 할 수 있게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내일도 강아지랑 산책을 할 것 같고 일을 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최대한 다양한 분야의 작업을 시도해 볼 것 같고요. 지금 진행 중인 전시도 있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작업들도 많이 있어서 기대해 주시면서 오랫동안 즐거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